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나왔던 몇 가지의 이슈들을 보면서 아마 다음 주에 시장을 예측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번 주만 하더라도 일단 시장에서 윤석열 새로운 정부 20대 대통령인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고요. 거기에 따른 정책주와 수혜주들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원전과 그리고 안철수 관련주들에 대한 움직임이 눈에 띄었고요. 러시아를 향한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그에 따른 개별 이슈들에 대한 종목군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미국과 중국이 시작한 이 패권 전쟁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폭등전 종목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영상에선 제가 여러분들께 원전에 대한 얘기를 드리면서 보성파워텍을 가장 1순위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보성파워텍의 움직임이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릴 거고요. 거기에 따른 움직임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장에 대한 흐름을 먼저 봐야겠죠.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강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에 대한 자금 자체가 전부 다 해외에 묶여있는 상황에서 미국은 러시아의 원유, 천연가스, 즉 에너지에 대한 수입을 금지를 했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세금의 80%가 에너지에서 넘어오는 만큼 여기에 대한 타격이 상당히 크고요. 지금 해외에 자금 자체가 묶여있기 때문에 러시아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9.5에서 20%로 2배 이상 올랐죠. 즉 부도가 났는 게 아니냐, 국가 부도가 났는 게 아니냐, 이러한 얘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자금이 묶인 상태에서 러시아가 돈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 것이냐, 바로 이 러시아 스위프트 제재의 디지털 위안화 비용 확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디지털 위안화를 견제를 하기 위해서 바이든의 입장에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디지털 화폐에 대한 본격화가 진행이 될 수밖에 없죠. 사실 지난 올림픽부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위안화를 공격적으로 이제 세계에 퍼뜨려서 이 통화 기축권 자체를, 패권 자체를 갖고 가려는 노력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바이든은 그것을 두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우리도 디지털 달러를 진행하겠다. 디지털 달러 개발 검토, 이러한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러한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화, 이 디지털 화폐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 국내 시장에서 주목받았던 종목군들은 몇 가지 없습니다. 크게 한네트, 케이씨티 뭐 요 정도만 보시면 되는데, 한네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업 내에서 이미 언급을 해버렸죠. 우리는 디지털 화폐 관련주가 아니다. 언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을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게 진짜 디지털 위안화 관련주냐 아니냐, 이걸 찍어도 되냐, 그러한 관점으로 보고 계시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미 기업이 이 섹터에, 이 테마에 통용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게 디지털 화폐 관련주다 아니다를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디지털 화폐 관련주가 맞습니다. 자, 재료를 볼 때 제가 몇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립니다. 재료를 볼 때는 지속성이 있냐, 그리고 신선한가, 두 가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봅니다. 첫 번째로는 이게 지속성이 있냐. 자, 일단 중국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화폐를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디지털 화폐가 중국에 비해서 이미 뒤처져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기축통화가 갖고 있는 강점이 있죠. 실제로 이번에 이 인플레이션이 일어났을 때 혹은 시장 경제가 어려울 때 달러를 말도 안 되게 찍어냈습니다. 만약에 한국에서 원화를 뭐 10,000원짜리든 50,000원짜리를 이렇게 찍어냈다면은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인플레이션에 휩싸이게 됐을 텐데, 미국이 이러한 정책을 펼칠 수 있었던 이유는 기축통화이기 때문이죠. 즉, 전 세계 어딜 가서든 쓸 수 있는 이 기축통화라는 강점이 갖고 있는 힘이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지금까지 이 기축통화라는 강점을 토대로 여러 나라에서 상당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 세계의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이 이 기축통화를 뺏기게 된다면은 지금 중국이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상당수의 이 비즈니스적인 이득 자체를 중국에게 뺏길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 자체는 지금부터 지속적으로 3월 달부터 길게는 4월 달까지 연결될 수 있는 이슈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종목들 많아요. 뭐 KCS도 있고 몇몇 종목들이 있긴 합니다. KCS도 있고 그리고 뭐 케이씨티, 그리고 한네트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 케이씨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자주의가 걸리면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공략하신다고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분들께서 직장인이시거나 아니면 차트를 하루 종일 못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적인 구간에 있는 한네트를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 이 특정 가격대인 만원대 round figure 가격부터는 호가당 50원씩 올라갑니다. 만원 이하부터는 10원씩 떨어지죠. 즉 만원 이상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인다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는 이 만원 구간을 기점으로 공략하기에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다만 안 좋은 점은 현재 구간이 10,950원이요. 호가로 따지면은 몇 호가 되지 않지만 실제로 빠지면은 거의 10%에 가까운 손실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즉 해당 종목을 공략하신다고 하셨을 때는 10,550원 이하에서 공략하셔서 전고점 구간인 11,800원 구간까지 짧게 여러분들께서 수익 구간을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즉 밑으로 10,000원까지 빠진다고 하더라도 5% 정도의 손실만 감안하시면 되시고요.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10% 이상의 수익 구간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대비 리턴 값이 상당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세한 공략 구간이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 이용하시면 됩니다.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에서 여러분들께 제공되는 거는 간단히 총 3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일의 공략주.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단기간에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거는 오늘의 필수 시황. 시장의 뉴스들이 상당히 많죠. 그 수많은 뉴스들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셔서 보셔야 되는 이슈들에 대해서 정리해서 업로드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매매 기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좋은 종목을 공략한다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수익률이 다릅니다. 최대한 낮게 사서 높게 팔 수 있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은 100% 무료입니다. 누구나 100% 이용이 가능하고요. 하단부에 있는 더보기란 보시고 급등 시그널 아이폰용, 안드로이드용 어플리케이션 확인하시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힘든 시장 속에서 이번에 대선이 끝나면서 새로운 시장이 열렸고 새로운 테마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